안녕하세요. 지프 내가 알려줄게 신차장입니다. 이제 어디론가 놀러가기 좋은 날씨가 찾아온 것 같은데요. 지프의 앙증맞은 디자인의 레니게이드를 타고 떠나시는 건 어떨까요? 따뜻한 날씨만큼 좋은 일, 즐거운 일 가득하시고 환절기 건강도 잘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레니게이드 1.3 리미티드 FWD 화이트 색상인데요. 블랙휠에 어우러져 black and white가 더욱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레니게이드는 프로모션을 자주 하는 차는 아닌데요. 지금은 700만원 할인이라는 기분 좋은 프로모션으로 고객님들께 다가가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최대 프로모션으로 안내해 드리는 지프 내가 알려줄게로 연락 주시면 공식 프로모션 외 추가 할인 및 서비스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 재고 소진 전에 꼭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화사하고 깔끔한 느낌의 레니게이드 1.3 리미티드 FWD 화이트 색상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2년식이 되면서 엔진 변경 및 옵션 변경이 있었는데요. 엔진은 자연흡기 2.4 엔진에서 1.3 터보 엔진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배기량은 1300cc이지만 터보 엔진을 쓰기 때문에 173마력으로 기존 175마력인 2.4 엔진의 힘과 거의 동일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연비는 복합연비 10.4km로 향상된 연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동차세 역시 1년에 60만원 넘게 나오던 금액이 24만원 정도로 내려가게 돼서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4년을 타도 100만원이 넘지 않는 경제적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옵션 변경으로는 할로겐 헤드라이트 적용과 운전석 전동 시트, 실버톤 사이드미러, 18인치 블랙휠, 트렁크 카고 플로어 등이 추가되었는데요. 레니게이드는 많은 분들이 운전석의 수동 시트를 항상 아쉬워했는데 전동 시트로 업그레이드 되어서 불편했던 운전석의 문제점이 잘 해결된 것 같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지프의 아이덴티티인 원형 헤드라이트와 seven slot 그릴이 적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Seven slot 그릴에 무광 그레이톤이 어우러져 전면부에 포인트를 주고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부를 보시면 레니게이드의 멋진 측면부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작지만 안정적인 모습, 일반 SUV 디자인과는 다른 박스카 형태의 모습으로 한눈에 반해버릴 개성있고 앙증맞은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다리꼴 휠 아치 역시 지프의 DNA를 자랑하고 있고요. 타이어는 브리지스톤사의 도심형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타이어 사이즈는 225, 55R, 18 사이즈이고요. 휠은 18인치의 블랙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커버 색상은 밝은 실버톤으로 업그레이드 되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과 열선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직사각형의 감성적 디자인이 물씬 느껴지는데요. 직사각형의 후면부의 모습은 어느 SUV도 흉내낼 수 없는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지프스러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 옆에는 군용 jerrycan 형상의 X자 디자인의 테일 램프가 보이고요. 안전사양인 후방 카메라와 4개 후방 주차 센서가 적용되어 안전운전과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블랙톤의 느낌에 심플하면서도 군더더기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시트는 검정 가죽 시트에 운전자를 감싸는 버켓 시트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은 기존의 수동 시트에서 전동 시트로 업그레이드 되었고요. 1열 시트와 핸들에는 열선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원형 핸들 중앙에는 지프 로고가 있고요. 좌측에는 차량 정보 체크, 핸즈프리 버튼이 있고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습니다. 중앙에는 8.4인치 유커넥트 터치스크린을 이용해서 에어컨, 히터, 열선 핸들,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 블루투스 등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에 적용된 직관적 버튼으로 히터, 에어컨 등 간단한 기능들은 주행 시 손쉽게 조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좌측에는 작은 수납함, 우측에는 시가잭과 USB 포트가 적용되어 있는데 USB 포트에 핸드폰과 연결하시면 8.4인치 터치스크린과 미러링하여 티맵과 카카오 내비를 터치스크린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의 적재 공간은 평상시엔 525리터이고 폴딩 시엔 1440리터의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박스카 형태의 뒷공간을 갖고 있어서 동급 대비 최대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짐을 싣거나 캠핑, 차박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고객님께 해드린 서비스로는 멋진 화이트 색상 광 잘나고 발수 잘되게 유리막 코팅 서비스, 도어 손잡이 안쪽과 도어 엣지를 보호해주는 PPF 필름 서비스 해드렸고요. 썬팅은 고객님들 가장 선호하는 농도 전면 35%, 측후면 15%로 글라스 틴트사의 열 차단 잘되는 고품질 썬팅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순정 매트는 작고 청소도 불편해서 확장형의 코일 매트 서비스 해드렸고요. 트렁크에 우산, 타포린백, 담요, 키링 등 출고용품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제가 해드린 썬팅 유리막 코팅의 경우 고품질의 제품으로서 보증서가 발급되어 언제든 AS 및 보험 처리가 가능합니다. 작업 내역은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고 받으시는 고객님께서는 남양주에 거주하시는 30대 여성 고객님으로 48개월 할부 최저금리로 견적 진행 도와드렸습니다. 특히 기존 차량 높은 가격에 중고차 처리해드려서 너무 만족해 하셨고 다음에 주변 지인 소개 많이 해주겠다고 하시면서 즐겁게 차량 안내 받으셨습니다. 항상 고객님의 입장에서 출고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위 상단 배너 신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지프 경력 10년의 전문적인 상담과 만족스러운 할인, 만족스러운 서비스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고객님의 만족스러운 출고 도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